서울대병원, 세브란스 같은 대형병원의 고령 교수들과 공무원들에게 평생 괴롭힘당하며 살기 싫다면 바이탈과는 하지 말라. 절대 나처럼 살지 마라. 돌아오는 건 해고 통지서뿐. 한평생 외상외과에서 열심히 일했지만 바뀐 건 하나도 없었다. 내 인생은 망했다. 나와 함께 외상외과에서 일하던 윤한덕 교수는 과로로 사망했다. 너희는 저렇게 되지 마라. 내가 국군대전병원 지하창고를 독서실로 개조했는데 정신과 군의관 한 명이 거기서 미국 의사면허 일 차 시험에 합격했다. 너희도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라. 조선에는 가망이 없다. 탈조선해라. 조선반도는 입만 터는 문과 놈들이 해먹는 나라다. 수천 년 이어진 조선의 디엔에이는 바뀌지 않는다.